안녕하십니까? 안식일학교 교과 제4과 공부할 차례입니다. 성경 해석학, 성경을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어떤 내용보다도 방법을 연구하는 것입니다. 제3과에서 보았듯이 너희가 율법에서 무엇을 보고 어떻게 읽느냐, 성경 해석학에 관한 질문입니다. 성경을 어떻게 읽느냐에 따라서 교파들이 생기고 또 성경을 잘못 이해하거나 잘 이해하거나 한 판가름이 생기는 것입니다. 오늘은 제4과 우리 신학의 권위 있는 원천인 성경. 좀 제목이 복잡하지만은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믿는 신앙과 그것을 이론화한 신학을 그것을 어떻게 판단할 것이냐 하는 그 판단의 기준이 될 만한 여러 원천이 여러 개 있어요. 오늘 그것을 공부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사야 8장 20절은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좇을지니 그들의 말하는 바가 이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 그들이 정령히 아침빛을 보지 못하고. 우리가 가르치는 것이 율법과 증거, 성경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쫓아 하지 아니하면 그것이 아무리 고상한 지식이든지 철학이든지 심리학이든지 뭐 개인의 특별한 발견이든지 그릇된 길로 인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말하는 바가 하나님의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 그것이 아무리 고상한 경험이든지 뭐 다른 어떤 것도 그것은 주장해서는 안 되고 그 결과는 아침빛을 보지 못한다는 말은 멸망에 이른다는 뜻입니다. 이미 여기에 우리의 신학의 권위 있는 원천이 율법과 증거, 곧 성경이라는 사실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역절로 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해석할 때에 영향을 가장 많이 끼치는 것 5가지가 있는 것으로 일반적으로 학자들과 또 우리 신도들이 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5개가 뭐냐면, 첫째는 전승 또는 전통이라고도 하고, 또 성경의 용어로는 유전. 우리가 뭐 사람이 아버지로부터 자식에게 유전한다 할 때 그 유전과 한자는 같아요. 유전, 멘델의 유전 법칙 한자는 같지만은 그것은 여기서는 그런 유전이 아니고 유전, 전해 내려오는 풍습과 관습과 여러 가지 뭐 전통적인 일, 이걸 합쳐가지고 유전. 그것을 흔히 전승이라고도 하고 전통이라고도 합니다. 여러분, 전통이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좋은 전통 많습니다. 그러나 그 전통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면 곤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경험 또는 체험이 있어요. 경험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있으면 그 경험이 우리 평생을 이끌어가요. 그러나 그 개인의 경험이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너도 하나님 봤냐? 나는 봤는데 너 봤냐? 못 봤다 그러면 너는 가짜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람마다 달라요. 문화 다 다릅니다. 지역마다 다르고 개인마다 달라요. 그것을 문화적으로 이해한다 해가지고 엉뚱한 갖다 접목을 하면 성경을 올바로 이해하기가 어렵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성. 이성의 다른 말은 합리라고 했습니다. 이성적, 합리적. 개인의 이성은 어떤 것을 인식하는 능력을 우리가 이성이라고 합니다. 이성적으로 판단해라. 그렇게 말하죠. 그것도 사람마다 다르고 굉장히 차이가 있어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성경입니다. 성경은 확실한 판단 기준이 됩니다. 성경 해석할 때 성경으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먼저 1번 전승 또는 전통 또는 유전. 인데요. 성경에 보면 우리 교과책에도 이미 잘 나와 있습니다. 바리새인의 유전이 있어요. 장로들의 유전이 있어요. 유전. 뭐냐면 바리새인들이 음식을 먹을 때는 반드시 손을 씻고 먹어야 했어요. 손 씻는 것이 나쁩니까? 좋습니까? 좋은 거잖아요. 요즘같이 질병이 많이 돌아다닐 때는 반드시 손을 씻고, 나왔다 집에 들어가면 꼭 손을 씻고, 그죠? 흐르는 물에 씻고 그러잖아요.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했냐면 음식을 먹을 때는 반드시 그 물에다가 손을 넣어서 잠깐 적셔가지고 물방울이 이렇게 여기서 물이 쪼르르 흘러가게 합니다. 이런 거 가지고 결례, 정결케 하는 예시라고 했어요. 물에 찍어가지고 이렇게 한다고 해가지고 손이 정결하게 됩니까? 아니잖아요. 정결하게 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걸 안 하면 뭐 큰일 날 것처럼, 또 그것이 뭐 온 몸을 깨끗하게 하는 것처럼 이런 그들의 전통이 있었어요. 그 결례가 그들의 전통이었습니다. 마가복음 7장 8절로 9절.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유전을 지키느니라. 이 유전이 바로 이 전통이 전승이라는 뜻이에요. 이것을 지키는데 또 가라사대 너희가 너희 유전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거 안 하면 큰일 날 것처럼 하면서도 더 중요한 거는 안 지켜요. 이 사소한 것, 사소한 것 고집하면서. 그죠? 사람을 긍휼히 여기라든지 이 사람의 형편에 대해서 이해하라든지 그냥 물 쪽 하고 안 하고를 아니 사람이 깨끗하고 안 깨끗하고에 판단을 해버리면 이건 정말 결례를 위한 결례이지 진짜 깨끗하게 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게 마가복음 7장에 보면 또 코르반이 나와요. 코르반.
이 코르반이라는 이건 이제 히브리 말인데요. 코르반. 뜻이 뭐냐면 헌물, 하나님께 드린다는 레위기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자, 마가복음 7장에 너희의 전한 유전, 이런 유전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라 하시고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코르반이 뭐냐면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인데, 자, 이거 하나님께 드려, 코르반 하면 아, 하나님께 드렸으니까 이거 가지고 딴 거 다 안 해도 돼. 그러니까 음식이 이렇게 있는데 하나님께 드렸다, 코르반 해놓으면 뭐 부모님께 안 바쳐도 되고 또는 필요한 사람이 안 줘도 되고, 코르반 하면 뭐 만사 해결인 것처럼 이런 이상한 그 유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발 그렇게 하지 마라. 예수님 말씀하는 거예요. 이건 얘기지. 그러나 좋은 유전도 많이 있습니다. 좋은 전통, 고린도전서 11장이나 너희가 내가 전한 유전을 너희들 잘 지키고 있으니 참 잘한다, 고맙다 그럽니다. 유전이 다 나쁜 건 아니에요. 우리도 그리스도교 유전 전통이 있지 않습니까? 또 우리는 재림교회 전통이 있어요. 재림교회 전통은 뭐 안식일을 예배한다든지 이게 아주 좋은 전통이잖아요. 교회 갈 때는 어떻게 해요? 아주 단정하게 입고 간다든지, 금요일에 온 집안을 뭐 청소한다든지 이렇게 한다면 아주 좋은 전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러나 그 모든 전통은 다 나쁜 게 아니고 하나님의 법을, 계명을 소홀히 하는 방편으로 삼는 그런 것들은 하지 말라. 이와 같은 사실을 이 전승과 또는 유전이 주는 폐악으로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경험 또는 체험이에요. 여러분 다 그리스도인 체험이 있지 않습니까? 또 안식일을 지킴으로써 얻은 축복의 체험이 있습니다. 그죠? 그러나 그 체험은 너무나 개인적인 것이에요. 경험 또는 체험은 인간 존재의 일부, 우리가 경험하지 않고 지나간 일이 없으면 매일 뭔가를 경험하는데요. 인간의 감정과 사상과 판단에 영향을 끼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경험자 그러면 딴 사람 경험하지 못한 사람은 꼼짝도 못합니다. 그러나 그 경험이 과연 철칙이 될 수 있는가? 그렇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천연계의 아름다움과 인간관계의 행복과 구원의 기쁨을 경험하기를 기대합니다. 정말 경험 없는 신앙은 굉장히 허약해요. 그렇죠? 그러나 경험 또는 체험은 개인적이고 환경에 따라 다르게 느껴지는 것이어서 원칙은 될 수가 없습니다. 일부 개신교 단체에서 성령을 받았다는 하나의 증거로서 방언을 강조합니다. 방언을 한 경험이 없는 사람은 교회에 직분도 주지 않습니다. 제가 아는 대로. 그건 너무나 좀 이상한 경험이에요. 그죠? 내가 방언을 하지 않았다고 해가지고 나는 성령과 전혀 관련 없는 삶을 사는, 그거 아니에요. 그건 개인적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는 방언할 수 있는 뭐 은사가 주어지겠지요. 어떤 사람에는 또 방언을 통역하는 은사가 주어지겠지요. 그죠? 사람마다 각기 탤런트가 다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경험 또는 체험은 성경의 검증을 받고 성경과 조화되어야 하지, 무조건 나 이런 경험했으니까 전부 이런 경험을 하자 합니다라고 일방적으로 내세우면서 경험 없는 신앙과 신학은 잘못이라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잘못인 것입니다. 자, 경험을 소중한 것이로되 일반적인 기준으로 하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성경 해석할 때 문화적인 그 배경을 많이 따지는데요. 문화가 참 중요해요. 자, 보십시다. 각 민족마다, 사회마다, 가정마다 고유한 문화를 가지고 있고, 문화는 인간의 생각을 지배합니다. 어떤 하나의 사건을 보고 한국인이 느끼는 것하고 일본 사람이 느끼는 것하고 서양 사람이 느끼는 것하고 전혀 다를 수 있어요. 왜? 각각 자기가 자라오면서 짊어지고 또는 호흡하면서 가지고 온 문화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문화가 다 달라요. 구약시대에 이스라엘 백성이 주변 민족, 그 이방 민족들 때문에 그의 문화적인 영향을 많이 받아가지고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 숭배하고 난리를 쳤지 않습니까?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건 다 이방 종교의 그 문화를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굉장히 나쁜 문화였어요. 성경도 특정한 문화권에서 기록됐습니다. 무슨 문화권이에요? 이스라엘 문화권, 히브리 문화권에서 기록됐고, 따라서 성경 문화라는 독특한 문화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성경 문화로 이해해야 올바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게 참 많아요. 너희들은 전도하러 갈 때 아무하고도 인사하지 마라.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지나간 아는 사람이 오는데 인사 안 하고 지나가면 좋은 그리스도인입니까? 아니잖아요. 왜 인사하지 말라고 그랬냐 하면 그 당시에 문화가 인사를 한번 시작하면은 아무개 잘했느냐, 아무개 또 아버지 어머니 잘했느냐, 또 아들 또 잘했느냐, 이 사람 삼촌 뭐 누구 너 잘했느냐, 그 이야기를 한 시간씩 끌고 이제 문화를 하는 거예요. 그 당시에 문화입니다. 그렇게 하다가 전도 언제 해요? 그래서 예수님 딱 말씀하시기를 길 가다 사람은 인사하지 말고 지나가라고 말은 뭐 목례도 하지 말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런 긴 그런 문화 인사하지 말고 가라는 뜻입니다. 문화를 이해합니다. 세상의 문화는 죄의 영향을 받았으므로 오늘날 이 현대 문화는 참 굉장히 아주 참 뭐랄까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악한 문화가 참 많습니다. 아주 쾌락적인 문화, 그죠? 우리가 크리스마스가 오면은 온갖 범죄가 다 일어납니다. 허랑방탕, 뭐 아주 주지용림에 빠져가지고 막 흥청거리는 그 문화는 정말 받아들이기 곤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본받지 말라고 로마서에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세상을 사랑하지 말아야 한다. 이 세상의 정욕과 이 세상의 모든 욕망이 우리를 나쁜 데로 세상 문화와 좀 담싸면서 살아라는 것입니다. 자, CT 부모와 교사와 학생에게 보내는 권면 323페이지 보면 아주 좋은 말씀이었어요. 문화와 우리와의 관계에 있어서 예수님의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은 원칙적인 면에서나 관심사에 있어서 세상과 분리되어야 한다. 세상에 완전히 섞여가지고 매몰되면 안 된다. 그렇지만, 되어야 하지만 세상에서 고립된 위치에 있어서는 안 돼요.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요한복음 17장에서 저희가 세상에 처하였으나 세상에 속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우리 세상에 살아야 돼요. 그러나 세상에 섞여버리면 안 돼요. 우리 바다에 배를 띄워야 하지만 바다에 빠져버리면 안 되는 겁니다. 배가 바다에서 뜨지 않고 빠지는 것은 뭐야? 구멍이 날 때입니다. 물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구세주께서는 끊임없이 인간과의 교제를 계속하셨는데 왜? 그들에게 전할 복음이기 때문에. 이는 하나님의 뜻에 일치하지 않는 어떤 행위를 저들에게 격려하기 위하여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저들을 향상시키고 고결하게 변화시키기 위하여 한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 같이 섞이는 것은 그들을 깨끗하게 하기 위함이지 우리가 그 물속에 더럽게 되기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국 문화 속에 살지만 한국 문화를 받아들여서 성경의 문화를 아예 없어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문화를 통해서 우리 한국 문화라도 깨끗하게 더 고상하게 만들기 위한 목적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도 사람들 가운데 거하여 거룩한 사랑의 향기가 마치 소금의 역할을 하여 세상이 부패하여 가지 않도록 보존해야 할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영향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영향을 끼치고 주기 위해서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성. 인간의 이성은 이 생각하는 능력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사고와 판단의 능력이요. 신앙과 신학의 출발점. 이성 없는 사람은 그야말로 아무것도 제대로 판단할 수 없습니다.
생각해야 해요. 18세기의 계몽주의, Enlightenment라죠. 계몽주의는 인류를 비이성적인 몽매에서 구해냈어요. 아무것도 모르을 때 이성을 생각하게 해가지고 인간의 인간됨을 또 새로운 가치를 발견하게 했던 것은 계몽주의가 우리 인류 역사에 끼친 좋은 점이에요. 인간은 이성을 가졌기 때문에 지식과 진리를 터득할 수 있고 높은 학문을 탐구할 수 있는 이게 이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성 없는 사람은 뭐 아무것도 탐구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주신 능력이에요. 그러나 인간의 이성은 인간이 깨닫는 것이 모두가 아니에요. 인간의 이성은 불완전하고 불충분하기 때문에 신령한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혜가 있어야 안전하고 완전하다고 했어요. 우리가 인간의 머리 좋은 사람이 성경을 가장 잘 해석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령한 능력이 없으면 그것을 올바로 이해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성경은 그럼 뭐냐? 우리의 신앙과 행위의 유일한 표준이고 무류, 무오, 오류가 없는 잘못이나 그릇됨이 없는 원칙입니다. 성경은 성경으로 풀어야 가장 잘 풀립니다. 그래서 교육 190회 성경은 그 자체의 해설자이다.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성구는 성구와 비교돼야 하지 내 경험과 비교한다거나 우리의 문화와 같이 해한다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성경을 바로 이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중요하죠? 시대소망 671페이지입니다. 아마 교과에 나올 테니까 제가 다 읽지 않겠습니다. 성령께서는 성경을 통하여 마음에 말씀하시며 진리를 심령에 깊이 새기신다. 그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진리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성경을 해석하고 성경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게 각시대 대쟁투 595페이지에 있는 말씀인데요. 이것도 아주 원칙으로서의 성경의 위치를 아주 강하게 말씀하는 부분입니다. 예? 지난번에 얘기했죠. 솔라 스크립투라, 오직 성경. 예, 마르틴 루터가 외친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성경, 오직 성경, 솔라 스크립투라만을 모든 교리의 기준과 온갖 개혁의 기초로 삼아 지지하는 백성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 백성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 성경의 백성, 말씀의 백성, 여러분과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학자들의 의견이나 과학의 이론이나 종교회의에서 정한 어떤 신조나 결정은 사람들이 대표하는 교회와 다수의 의견에 따라 다양하고 일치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원칙은 성경, 오직 성경뿐이에요. 뭐 우리가 우리 재림교회에다 이걸 적용시킨다면 대총회 결정도 성경에 비추어서 맞는지 판단을 해야 합니다.
율법과 증언의 말씀을 통과하지 않으면 대총회의 결정이라도 그것은 그릇된 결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나머지 부분들은 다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요. 성경은, 우리는 성경을 그 자체의 해석자로 삼아야 한다. 엘렌 화이트 목사와 복음교역자에 보내는 증언 가운데 106페이지 이렇게 말씀했어요. 참 중요한 말씀이에요. 이 말은 엘렌 화이트 하신 말씀이지만은 엘렌 화이트로부터 한 300년 전에 마틴 루터가 이렇게 표현했어요. 이건 라틴어예요. Sacra Scriptura sui ipsius interpres. 무슨 말이냐면 거룩한 성경은 그것 자체의 해석자이다. 이걸 영어로 보냐면 Scripture is its own interpreter. Scripture is, 성경은 그 자체의 해석자이다. 그 자체의 해석자. 어쩌면 이렇게 300년 1850년대 후반에 마르틴 루터가 한 말을 1800년대 와이프니 똑같은 말을 했어요. 왜? 사상이 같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종교개혁의 정신을 계승받은 교단 가운데 하나입니다. 성경을 성경으로 해석해요. 우리의 경험이나 우리의 이성이나 뭐 다른 어떤 전통 가지고 해석하는 게 아니라 성경을 성경으로 해석해야 올바른 뜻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한 두 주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우리 성경을 연구할 때 해석할 때 세 가지 중요한 단어 있어요. Sola Scriptura, 오직 성경. Tota Scriptura, 모든 성경. 지난주에 모든 성경에 대해서 자세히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세 번째는 Prima Scriptura, 첫째 성경. 자, 오직 성경은 우리가 받아들일 만한 이야기입니까? 그렇습니다. Tota, 모든 성경, 그렇습니까? 첫째 성경은 어떻습니까? 이 문제에서 잠깐 공부를 하죠. Prima Scriptura, 첫째 성경. 첫째 성경을 첫째로 둬야 한다는 사실은 맞아요. 이 prima라는 말이 주요한, 주된, 뭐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뭐는 첫째로 성경을 둬라. 성경을 대하는 세 번째 방법, 앞에 Sola Scriptura, Tota Scriptura, 세 번째 Prima Scriptura, 이 태도는 첫째 성경이라는 것인데 이 표현에는 미묘한 차이가 있는 두 가지 개념이 동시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주의해야 합니다.
그 하나, 첫째는 성경을 첫째로 또는 성경을 최우선으로 하는 태도인데, 이것은 성경을 최고의 권위로 받는다는 의미에서 오직 성경과 거의 같은 사상으로 볼 수 있어요. 야, 성경을 첫째로 삼아야지. 그 말 틀렸습니까? 맞잖아요. 그럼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이것은 성경을 첫째로 하고 그 다음에 둘째, 셋째 다른 거 해도 된다, 이런 것을 포함할 수 있어요. 성경이 첫째다는 말 맞긴 맞지만 그럼 둘째, 셋째도 있겠네? <laughs> 이런 거예요. 이어서 둘째와 셋째도 다른 것들도 그 권위를 인정하는 의미로 이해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성경의 권위를 절대적 우위에 두지 않고 상대적 우위에 두는 것, 그러한 뉘앙스를 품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prima scriptura는 사용하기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 그럼 둘째, 셋째도 같이 넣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 실제로 영국 교회 Anglicanism 성공회라 말해요. 우리 저기 정동에 가면 있지 않습니까? 이 우리 성공회는, 그리고 또 감리교회, 우리 한국에서 두 번째로 그리스도교 그 강한 교단이 감리교, 장로교, 감리교 그러잖아요. 이 두 교회는 성경을 우위에 두긴 하지만 다른 요소들도 그에 준하는 기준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중요하니까 잘 기억하십시오. 영국교회, 곧 성공회는 그 교회 학자인 리처드 후커라고 하는 사람이 말하기를 영국 국교 성공회의 3요소 또는 삼각 도구로 성경, 전성, 이성을 꼽고 있습니다. 성경 해석할 때 성경만 하면 안 되고 성경, 그 다음에 뭐야? 전성, 이 교회에 내려온 전통이 있잖아. 그러면 전통이 중요하긴 해도 처음부터 전통이 잘못된 거는 그거 따르다가는 진실을 못 찾아요. 일요일 지키는 것이 전통이고 전성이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그걸 배격합니다. 성경에 가보면 일요일 아니에요. 토요일이에요. 그래서 성경과 전성과 이성이 다 있는데 그 중에 첫째는 역시 성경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성공회이고, 감리교는 뭐냐면 감리교의 창시자인 존 웨슬리가 주장하기를 이 세 가지 성공회, 성경, 전성 세 가지에다가 하나를 더 더해가지고 뭐요? 네 개로 하는 것이 있어요. 네 개. 그 네 개가 무엇입니까? 거기다 하나를 더 더해서 경험을 더했습니다. 경험. 자, 그래서 요약하겠습니다. 성공회는 후크가 성경, 전성, 이성 이 세 가지를 교리와 생활의 기준으로 삼았고, 감리교회는 그 세 가지다 더하기 경험 네 가지를 담고 있습니다.
성경을 첫째로 한다는 뜻에서는 약간 호감이 가지만은 그 다음에 줄줄이 있는 것을 보면 아, 이건 아니겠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재림교회는 성경을 최우선으로 최우위에 둔다는 의미에서 첫째 성경이라는 사상에 공감은 하지만 영국교회의 3요소나 감리교회의 사각형과 같은 것은 결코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첫째 성경 prima scriptura라는 원칙에 동조하지, 공감은 가지만 동조 안 해요. 첫째라는 것은 좋긴 하지만은 그 다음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동조하지는 않습니다. 인간의 전승, 예? 전승에는 많은 허위와 오류가 포함되어 있고, 인간의 이성에는 개인차와 편견이 들어있고, 특히 인간의 경험은 주관적이고 부정확하여 그리스도교 일반의 신앙과 실천의 기준으로 삼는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죠. 엘렌 화이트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했어요. 자, 보십시오. 예, 가리법은 기별. 오직 성경만이 우리들의 유일한 신경, 사도신경 같은 신경이 되고 연합의 유일한 증서이다. 거룩한 말씀에 굴복하는 자들은 조화를 이루게 될 것이다. 우리들 자신의 견해와 사상이 우리들의 노력을 지배하여서는 안 된다. 우리 것을 아니야. 우리는 믿을 수가 없어요. 인간은 오류에 빠지기 쉬우나 하나님의 말씀에는 오류가 없다. 뭐만이요? 오직 성경만이. 이 prima scriptura 아니고 sola scriptura. 화이트분이 강조합니다. 그래서 재림교회는 그 역사의 초기부터 오직 성경과 모든 성경의 원칙에 지켜왔지만은 prima, 다시 말해서 첫째 성경의 원칙은 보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첫째 성경이라는 원칙은 오해의 소지가 있고, 영국 국교와 감리교와 표방하는 주장들은 성경의 권위를 격하시키는, 다른 것도 있기 때문에 첫째라고는 하지만은 뭐 다른 요소를 있기 때문에 격하시킨다고 우리 찬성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다섯 가지 중에서 보면요, 전승과 유전에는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어요. 하나님의 계명을 무시하는 건 나쁜 거고, 좋은 전통, 우리의 신앙을 북돋우는 거, 뭐 아까 말씀드린 그런 좋은 것도 있습니다. 경험은 일반적인 것은 좋아요. 그러나 개인적인 것은 모든 사람에게 다 방언했다고 모든 사람이 방언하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 다음에 문화는 건전한 문화도 있고 불건전한 문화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성은 균형 잡힌 이성이 있고 편벽된 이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완전하고도 합당한 것입니다. 성경을 해석하는 일에 있어서 위에 5대 원천들 중에서 적합한 것들을 선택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항상 안전하고 합당한 것은 성경 자체입니다. 다른 것들은 선별적으로 사용합니다. 자, 오늘 이 교과 해설 공부를 마치면서 뭐 제 나름으로 만드는 5계명을 여러분들에게 <laughs> 소개하려고 합니다. 성경과 관련된 5계명. 제1, Love the Bible. 성경을 사랑하라.
둘째, read the Bible. 성경을 읽으라. 셋째는 study the Bible. 성경을 연구하라. 네 번째, preach the Bible. 성경을 전하라. 다섯 번째, practice the Bible. 성경을 행하라, 실천하라. 이 다섯 가지 계명을 우리의 삶에서 그야말로 오직 성경, 모든 성경, 우리의 삶에 성경을 그야말로 유일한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생활에 옮기려면 이 다섯 가지를 하는 것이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정말 성경을 사랑하고 읽고 또 요즘처럼 연구하고 또 전해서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실생활에 옮겨서 성경이 주는 최대의 유익인 구원을 경험하고 행복을 경험하고 영원한 삶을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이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말하는 것이로라. 예, 성경은 우리에게 영생을 줍니다. 그리고 예수를 소개해주고 예수를 발견하게 합니다. 이 성경을 읽고 해석하는 동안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여기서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제5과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